어, 타정기계인데요. 망치나 해머, 그래서 못을 그 뭐 못 박을 때나 아니면 바위 낄 때, 바위 낄 때도 근데 지하에다가 이제 주로 못 박는 용도, 못 박는 용도가 되겠죠. 못 박거나 이렇게 해머도 될 수 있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. 원래 중장비로 하셔야 되는데 큰 거는 못 박는 용도가 중장비로 할 필요는 없고요. 그래서 어 그냥 위에다 대면은 이런 쇠 같은 것이 그래서 어 전기로, 전기 못인데요. 전기, 전기 망치. 어, 이거를 전기를 연결시키면 이 앞에 있는 쇠뭉치 같은 것이 왔다 갔다 들어갔다 나왔다 하면서 땅땅땅땅땅땅 때려줘요. 이해가 가시죠? 예, 이런, 이런 거 만드시면 제 기술. 이건 이제 큰 용도로, 큰 거, 전력이 좀 세면은 크게도 들어갈 수 있죠. 땅땅땅 때려야 앞에를 날카롭게 만들어주면, 그렇죠. 땅을 파는 기계로도 사용돼요. 전동기구 지금은 드드드드 이렇게 하시잖아요. 땅을, 땅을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 뭐, 일단은 제가 첫 번째는 그 전기 망치입니다. 전기 망치로 해서 이런 원리로 해서 디자인은 뭐 수백 가지도 있으니까 이런 원리로 해서 이것이 쇠뭉치가 왔다 갔다 들어갔다 나왔다 하면서 여기를 타정을 해주는 거예요. 그래서 그거를 못을 박아주는 그런 장치가 되겠습니다. 이거, 이거 하시면 이제 제 기술 구조가 되겠습니다. 뭐 끝에는 이게 뭐 약간 넓게 처리하셔도 되고요. 끝에는 약간 넓게 처리해서 못이 잘 박아질 수 있도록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. 작은 미니 구조로부터 뭐 큰 사이즈까지 다양하게 있을 수 있습니다. 어, 이거 하시면 이제 제 기술 구조가 되겠습니다. 음, 어, 남의 기술을 도둑질해서 상업화시키지 맙시다. 네.